제가 키우는 텃밭이에요. 김장채소를 김장 배추랑 무랑 파, 쪽파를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배추는 약을 치지 않아서 벌레들이 많이 파먹고 있어요. 그래도 제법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무, 무를 조금 늦게 심은 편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크기는 좀 많이 크지 않을 것 같은데 네, 힘내라 무. 그리고 배추, 이쪽 배추는 저쪽보다 좀 늦게 심었어요. 한 주 정도 차이가 나게 심었는데 확실히 크기가 다르네요. 그리고 얘는 가을 상추예요. 가을 상추는 봄 상추보다 훨씬 맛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, 쪽파 씨를 뿌렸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즘 배추랑 파가 굉장히 비싸다고 하죠. 어, 빨리 키워서 네, 먹고 싶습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저쪽에 있는 고추는 이제 다 끝났고 방울토마토도 끝났고 가지는 몇 개 달려 있는데 가지도 곧 끝날 것 같아요. 지금 배추 풀을 조금 뽑아 주었는데요. 역시 봄보다는 가을에, 가을이라 그런지 풀이 많이 나진 않네요. 여기 지금 풀이 우거진 이 밭은 빈 밭인데 곧 갓을 심을 예정입니다.